이번에 보훈의 달을 맞이해서 어, 칼럼을 하나 이제 올렸는데 에, 정말로 내 마음속에 살아계신 영웅이라는 제목의 칼럼을 모셨습니다. 아, 제가 그 세 분을 생각했는데 첫 번째 이제 에, 행촌 이암 선생님이 에, 십 대에 저 마니산 참성대에 오르셔서 이렇게 시를 읊습니다. 아, 선풍은 강렬히 몰아치는데 누가 이 어지러운 동방을 누가 구할 것인가? 아, 어두운 동방의 미래를 내가 평안으로 구원하리라. 내가 나서리라. 이렇게 외치세요. 그리고 어, 여러분 아시는 대로 사만 홍건적을 물리치시고, 예, 영웅이 되시고 말하자면 애국자가 되시고, 어, 그렇게 되십니다. 그리고, 어, 단군세기 서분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아, 애통하도다. 부여가 도를 잃어서 한족이 쳐들어왔고 고려가 도를 잃어서 몽고가 쳐들어왔도다. 우리 민족의 도를 잃어서 우리의 아픔과 고통을 당했도다 합니다. 두 번째 제가 이렇게 지적한 분은 안중근, 안중근 의사였습니다. 여러분 안중근 의사 너무 잘 아시죠? 어, 할빈 역을 제가 몇 번 가서, 어, 이등박문을 쏘아서 저격한 그 장소에 가서 몇 번 제가 작은 정성의 원두를 올렸습니다. 그는 당당히 여러분 아시는 대로 일본 법정에 서죠. 그리고 오히려 이등박문의 죄를 열다섯 가지를 잘 나열합니다. 국무를 시한 죄, 우리 삼천리 반도를 침략한 죄, 그리고 당당히 맞서지요. 네. 그 어머니도 여, 여러분 너무 잘 아신 거잖아요. 네. 어머니가 주신 그 옷을 입고 결국은 마지막, 아, 남기신 말씀이 여러 가지 말씀 중에 나는 천국에 가서도 이 땅의 조국과 독립을 위해서 힘쓸 것이다. 나는 국민의 위를 의무로서 이 책임을 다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자기 자신을 보배처럼 생각하시며 사십시오. 그런데 그분이 꽃다운 나이에 보배처럼 생각했던 그 나이에 가신 시간이 몇입니까? 나이가 삼십 세였습니다. 예. 그리고 워커 장군에 대해서 또 제가 이렇게 썼습니다. 워커 장군은 삼성 장군이시죠. 일본에서 주둔했던 부대를 낙동강에 투입합니다. 어, 여러분, 맥거대 장군의 지시를 받고, 그리고 거기에서 그 낙동강 전선을 사수하면서 남긴 말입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결코 후퇴란 없다. 야, 병사들에게 말합니다. 내가 여기서 죽어도 끝까지 한국을 사수하겠다. 어. 그리고 내가 여기서 후퇴하면 여기가 장례식장이 될 것이다. 어. 그리고 자유를 위해서, 정말로 평화를 위해서 자기 아들까지, 외아들까지 전선에 투입하죠. 예. 그리고 어, 아시는 대로 의정부에서 교통사고로 순직을 하시죠. 여러분 아시는 대로 천구백오십 년 칠월 일일 음, 미국 우리가 오만 사천이백사십육 명이 미국군이 전사됐어요. 우리가 십만에 예를 들면 십사만이 부상장, 부상을 당했어요. 미국 사람들. 우리가 그런 것을 조용히 생각해 볼 때 미 장성의 아들들이 백사십이 명이에요. 그 중에 사십칠 명이 전사했어요. 핵이야, 어, 우리가 미국과의 관계에 여러 가지 어려움도 있었지만은 저는 보훈의 달을 맞이하면서 제가 그, 어, 미국에 가서도 그 묘지에서 특별히 십계종단과 함께 기도했던 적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민족을 지켰던 순국 선열들, 우리 앞에 왔다 갔던 수많은 영웅 열사들을 오늘 우리가 가슴에서 다시 한번 묻고 그들의 깊은 애국심, 예, 그것이 여러분의 가슴 속에 고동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laughs> 제가 잠깐 말씀을 올렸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K- 연방추진협의회에서는 세계평화와 홍익인간을 위해 K- 연방 추진을 함께할 단체와 회원을 모집하니 많은 참여바랍니다. 문의 공일공 오칠팔칠 칠구구팔.
후원계좌 토스뱅크 일 영 영 영 육 일 사 삼 육 이 오 팔.
구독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 영상은 부류 인공지능 음성으로 제작되었습니다.